국수에도 산수유가 들어가고 김밥에도 산수유가 들어갔습니다. 산수유 국수입니다. 전방에 저 산에 보이는 게 여기가 성삼재. 만복대가 이제 좌측으로 하면 만복대가 있죠. 이렇게 됐고, 그 다음에 성삼재에서 우측으로 내려오면은 천은사가 한 이 산 뒤에쯤 위치하고 있겠죠. 구례 지리 이산 자락 아래 산수유 마을입니다. 이 산수유네요. 한 번쯤은 와봐야 할 산수유 마을입니다. 사방에 산수유 마을이네요. 뒤에가 이제 지리산, 아, 우측, 어, 저쪽 방향이, 두 시 방향이 이제 만복대고 지리산. 어, 왼쪽 오른쪽 전부 산수유입니다. 공기가 지리산이라서 틀리네요. 공연장에서도 몇 킬로 올랐는데 여기가 산수유 마을입니다. 산수유.
내려가면서 한번 쫙 찍어볼까요? 그러면서 여기까지 걸어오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, 카페도 있고, 그림 한 폭이 그림이네요. 멋지게 공기가 엄청 깨끗해요. 산수유 마을에 이거는 뭐 지리산의 곰도 만날 수 있는 그런 깊은 산 속의 마을. 산수유를 엄청 심어놔가지고 산수유 길 이름도 산수유 꽃길로, 산수유 꽃길로 해놨네요. 다른 나무는 없고 전부 뭐 산수유 나무만 있고, 그게 이제 행사장 가까이에서 차가 있고, 안 찍어도 되겠네요. 자, 아직도 들어오는 차, 아우, 지리산 차가 구례에서 시내버스가 여기까지 들어오네요. 산수유 꽃을 즐기려고 올라가시는 분이 있습니다. 목련꽃도 피기 시작하네요. 아, 뭐 구경 산수유 한 오십 평, 육십 평 될란가. 자, 여기가 이제 주 행사장까지 내려왔네요. 대한민국에서 진짜 이만큼 아직 산수유가 많은 데는 보지를 못했으니 한번은 와도 후회 안 할 그런 산수유 축제. 언제까지요? 십구일 일월까지 축제를 한답니다. 자, 시간 나시면 한 번씩 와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